자, 십일 번부터 풀이 진행할게요. 자, 좀 끊어서 올릴게요. 자, 십일 번. 자, 십일 번을 보면 삼 차 방정식 엑스 삼승은 일인데 이것의 한 허근을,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오메가 칠 승 더하기 오메가 칠 승분의 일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오메가를 그대로 이쁘게 넣으니까 오메가 삼 승은 일이고요. 오메가 육 승도 일이네요. 양변 제곱하면 결과적으로 이 문제는 그냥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분의 일의 값을 물었고요. 그 다음에 요 식을 갖다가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은 요 일을 넘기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여기서는 하나의 실근, 여기서 두 개의 허근을 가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오메가를 가지니까 결과적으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 더하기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은 영이네요. 내가 궁금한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자, 십이 번. 자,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 x제곱 더하기 이, 그리고 엑스 삼승 더하기 삼인데 f prime 마이너스 일의 값을 넣으라 그랬어. 그럼 뭐 너희들은 그냥 이거 다 일일이 전개해서 그냥 미분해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미분하는 요령 알고 있으면 그냥 f prime x는 이거 미분하고 이거 두 개 곱하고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자, 이거 내버려 두고 이것만 미분하고, 아, 그럼 여기 앞에 적자. 가운데 거 미분 이엑스에 x 플러스 일, x 삼승 더하기 삼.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내버려 두고 이거 미분하고, 그럼 플러스 삼 엑스 제곱에 x 플러스 일, x제곱 더하기 이. 뭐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요. f prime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은 어떻게 돼? 이거는 삼이지? 이거는 이지? 아, 마이너스 일을 넣었다. 아, 그거 이 맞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고, 답은 육이네요. 답 육이네. 자, 십삼 번 갈게요. 자, 십삼 번. 십삼 번을 보니까 에프엑스가 루트 이엑스인데 우리한테 궁금한 것은 f dot, f dot, f의 일은 이의 a분의 b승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 일을 쏙 대입하면 얼마야? 루트 이지.
자, 요 값은 루트 이야. 그러면 f dot f의 이제 루트 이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또 여기 루트 이를 쑥 대입을 해봐. 이렇게 이렇게 대입해봐. 그럼 이제 뭐가 돼? f의 뭐가 돼? 루트에 이 루트 루트 이지. x에다 루트 이를 넣으면, 그지? 자, 그러면 요 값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요, 요게 f의, 자, 요게 지금 일 승이고요. 자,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승이니까 이의 이분의 삼 승이거든? 요게 이의 이분의 삼 승이야. 근데 여기 이가 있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는 이의 몇 승? 사분의 삼 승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이가 분모로 가야 되니까 또. 자, 결과적으로 요 그대로 또 대입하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이의 사분의 삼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의 이것도 일 승이니까 사분의 삼에는 사분의 칠, 여기 또 이가 있지? 결과적으로 팔분의 칠. 궁금한 답은 십오가 되겠네요. 자, 십사 번 갈게요. 자, 별로 대단하게 어려운 문제가 안 보이죠? 네, 안 보여요. 다 쉬워요. 모의고사 치는 애들에 비하면 뭐 장난이지 뭐. 자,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이 코사인, 자, 이분의 파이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 자, 요 식을 갖다가 우리가 표준형으로 조금 바라볼까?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코사인, 자, 삼을 묶어내니까 x 플러스 육분의 파이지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이 함수식은 원래 에프엑스는, 자, 이 코사인 삼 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래프를, 자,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만큼, 그리고 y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했죠. 자, 그리고 나서 볼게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고 했는데, 기역은 뭐냐면, 기역은 이렇게 돼 있어. f의 구분의 파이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럼 넣어보면 알지 뭐. 여기 구분의 파이 넣으면 여기 구분의 파이 넣으라는 얘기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 코사인 삼에, 자, 구분의 파이랑 육분의 파이를 더하면 얼마야? 구분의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십팔분의 이 파이 더하기 십팔분의 삼 파이 하니까 십팔분의 오 파이. 오 파이. 그러면은 요거 지금 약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육분의 오 파이. 자, 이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랑 똑같죠. 그죠? 여기 더하기 일은 여기 그대로 있는 거고요. 그러면 나는 이제 이거, 이것만 찾는데 이거 몇 사분면의 각이야? 이거는 그냥 코사인 육분의 파이로 나올 텐데 이게 몇 사분의 각입니까? 이 사분면의 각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아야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붙이면 되고요. 플러스 일이네요. 이거 얼마지? 어, 코사인 삼십 도니까 사인 육십 도죠. 이분의 루트 삼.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일. 이게 답이 되네요. 아, 이게 답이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기역이 참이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랬으니까 맞죠? 기역은 참. 그러니까 니은 볼게요.
니은은 뭐라고 돼 있냐면 주기가 주기가 삼분의 파이다 돼 있어. 자, 주기 어떻게 구해? 절대값 b분의 이 파이로 주기 구하잖아. 절대값 b분의 이 파이. b가 뭔데? 여기 삼이지, 맞지? 그러니까 절대값 b분의 삼분의 이 파이 하면 요게 주기인데 여기서는 삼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귿이 뭐냐면 어, 최대값과 최대값 플러스 최소값이 최소값이 이라고 되어 있거든. 근데 너희들 잘 알잖아. 여기에서 이 코사인 함수가 가지는 가장 큰 값이 얼마야? 이 코사인 함수는 뭐 이렇게 코사인 함수 그지? 이렇게 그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최대는 일이야. 최대는 일이지. 그러니까 이 더하기 일이 최대값이네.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 최대 삼. 그럼 최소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때지. 이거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그럼 최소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이. 그래서 답, 어, 최대와 최소의 합은 이다라는 말 참이에요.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참입니다. 넘어가고요. 자, 십오 번 갈게요. 자, 십오 번. 십오 번을 보니까 요번에는 에프엑스가 엑스이에 에이엑스 더하기 b인데 지금 나에게 궁금해하는 것은 에프 제로가, 아, 에프 프라임 제로가 삼이고 에프 투 프라임 제로는 그냥 십이래. 그때 에이비 값 구하래. 그냥 이거 너에게 뭐 물어보는 거야? 가장 기본적인 그냥 너 미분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맞죠? 이거 곱의 미분법 아니야. 자, 에프엑스, 지엑스를 갖다가 우리가 미분을 하게 되면 f prime x, gx 플러스 fx, g prime x 이렇게 미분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f prime x라는 것은 자, 이거 미분하고 이거 곱하고 e의 ax 더하기 b 플러스 그 다음 이거 내버려 두고 이거 미분하고 그럼 x의 e의 ax 더하기 b인데 자, 요거는 요 그대로 미분을 했으면 e 에프엑스승이니까 자, 요, 요걸 미분해서 한 번 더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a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납득가요? 자, 여기다가 영을 넣게 되면 삼이 됐으니까 영 넣으면 어떻게 돼? e의 b 플러스 이게 영이네. 영 넣으면 그냥 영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삼이야. 그러니까 b는 얼마야? 자, 엘엔 삼 구했다. 자, b 구했고요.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미분하래 이거를. 자, 그럼 에프 투 프라임 x는 에이이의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겠죠. 이거 그대로 내버려 두고 이거는 미분해도 똑같으니까 그죠? 그리고 위에 거 미분해서 한번 곱하고 자, 플러스 이거는 지금 이제 또 그 곱의 미분법 써야 되겠지. 자, f prime x gx. 자, a는 묶어낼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a는 상수니까 묶어내고 너희는 요것만 봐. 요것만 요것만. 자, f prime x gx 플러스 에프엑스 g prime x. 그런데 여기 a 붙어야 되고. 됐습니까? 자, 요게 지금 두 번 미분한 결과값이고요. 그때 영을 넣으면, 자, x에 영 넣지? 영 넣으니까 에이이의 b승이죠. x에 영 넣으면 플러스 a는 그대로 있고요. 영 넣으면은 e의 b승, 그 다음에 플러스, 아, 여기 영 넣으면 그냥 영이네. 그죠? 그러니까 요 값이 얼마야? 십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에이이의 b승이 십이니까 요 약분하면 이거 육이고요. 내가 궁금한 게 뭐야? 아, b는 엘엔 삼이네. 그러면 에이이의 엘엔 삼이 육이잖아. 맞아? 그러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 값은 얼마입니까? 요 값은 요 삼이지. 즉 삼 에이가 육이 되니까 a는 얼마? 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에이비 값을 구하세요. 이 곱하기 아까 엘엔 삼 하니까 이 엘엔 삼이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 문제 십육 번 갈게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 비해서 한결 쉬워진 거 눈에 띄입니까? 자, 십육 번 시그마 n이 이에서 무한대까지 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땡땡땡에서 n까지 분의 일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요렇게 진행한다. 뭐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요거 일반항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일반항. 그죠? 일반항 어떻게 됩니까? 일부터 n까지의 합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죠. 근데 이것에 지금 역수가 되어 있으니까 시그마 n이 이에서 무한대까지 요거는 어, n의 n 플러스 일분의 일하고 앞에 이를 이렇게 빼줄게요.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돼? 지금 이제 부분분수로 떨어뜨리면 되겠지? 자, 부분분수, 부분분수 떨어뜨리는 방법 알지요? 자, 에이비분의 일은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 가로 열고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분의 일. 자, 요 공식 쓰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 시그마 n이 이에서 무한대까지 여기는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요렇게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지금 뭐부터 대입하면 되나요? 이부터 넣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 자, 중괄호 치고 이를 싹 대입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 넣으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 넣으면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그렇게 쭉 하다가 n 넣으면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그러면 요거 다 없어지죠. 없어지고 n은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고 있죠. 이게 무한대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건 뭐야? 영에 수렴하겠죠? 남은 것은 요렇게 곱해서 정답은 일. 됐죠? 자, 그럼 십칠 번 갈게요. 자, 이번에는 십칠 번.
자, 십칠 번을 바라볼게요. 십칠 번을 보니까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삼승의 역함수를 갖다가 지엑스라고 하자. 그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플러스 integral 일에서 팔까지 지엑스 디엑스의 값을 구해봐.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러면 뭐 이거는 그림 그려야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y는 x 삼승이지. 그지? 그럼 x가 일이면 여기고 삼, 이면 어디야? 여기지. 결과적으로 요 구간에 대한 넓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런데요. 지금 이거는 역함수잖아. 맞지? 그럼 역함수의 요 구간은 정의역 구간이잖아. 그지? 역함수의 정의역 구간이라는 것은 본함수의 치역 구간이랑 똑같죠. 그러므로 여기다 내가 만약에 일을 넣게 되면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다 이를 넣게 되면 여기가 팔이야. 여기가 팔이야. 그러니까 일에서 팔까지 지엑스의 넓이를 구하라는 부분은 바로 이 넓이를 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궁금한 거는 요 넓이네, 요 넓이. 그러니까 이, 팔에 십육에서 뭘 빼면 돼? 요 넓이 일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갈게요. 자, 십팔 번. 좌표평면 위에서 중심이 이 콤마 일이고요. 중심이 이 콤마 일이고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이퀄 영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아, 여기 중심이 지금 이 콤마 일이잖아. 근데 여기 뭐 적당하게 이게 마이너스니까 기울기가 적당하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접선이 여기 있지. 그럼 여기서 이 접선, 접점까지 수선의 반례는 이 반지름 길이가 r이고, 맞지? 점과 직선까지 거리가 그 반지름이 되겠지. 그러니까 나는 어, 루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a제곱 더하기 b제곱 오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 맞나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 이게 오니까 루트 오로 약분하면 루트 오네. 즉 반지름 길이가 얼마? 루트 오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r제곱이니까 오가 되겠네. 근데 보기는 이걸 좀 이렇게 쫙 펼쳐놨어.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은 오랑 사라지니까 요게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갈게요. 일단 십구 번까지만 하고 좀 끊을게요.
좀 왠지 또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가지고. 자, 십구 번. 자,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삼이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로그 영 점 삼의 y 그리고 로그 영 점 삼의 x. 자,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의 넓이랍니다. 영역의 넓이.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요 식에서 지금 뭐야, 조건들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 조건들이 재밌어. 자, 조건들 좀 우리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 첫 번째. 우선 첫 번째. 자, 이게 자, 자, 진수가 영보다 커야 되지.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삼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 하나가 있어야 돼요. 또 여기도 있죠. 두 번째는 y도 영보다 크고 x도 영보다 커야 된다는 기본적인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로그를 없애기 위해서 요 식을 뭐로 바꾸면 됩니까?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삼으로 바꾸면 되지. 그러고 나서 로그를 딱 뗄 때, 자, 밑수가 일보다 큰 수니까 부등호의 변화가 없죠. 자, 그 상태에서 요렇게 넘기면 세 번째는 뭐가 됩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육보다 작다라는 조건도 찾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로그를 내가 딱 떼게 되면 어떻게 되나? 자, 밑수가 영과 일 사이지. 그러니까 부호 방향이 싹 바뀌어요. 그래서 네 번째는 y가 x보다 작다. 이렇게 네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구간의 영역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네 가지 구간에 대한 만족하는 영역 뭐 또 찾아보지 뭐. 자, 봐봐. 어, 우선 원이 있으니까 요 원이 제일 크네요. 원을 이렇게 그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원이 좀 작, 작네. 맞지? 이거 반지름 루트 육, 이거 반지름이 루트 삼이잖아. 그죠? 요것도 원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루트 삼, 여기는 루트 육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고요. 당연히 지금 나에게 얘기하는 건 요, 아, 요쪽 부분이 요쪽 부분. 이거는 영 콤마 영을 넣으니까 성립하니까 안쪽이고, 이거는 영 콤마 영을 넣으면 성립 안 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바깥쪽이고, 그렇고요. 그리고 x가 y, 그러니까 x도 영보다 크거나 y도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요 구간만, 요 일, 사 부분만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끄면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여기 뭐 일 콤마 영이라는 수가 있어. 일 콤마 영을 넣으니까 성립해, 성립 안 해? 성립하지. 결과적으로 나에게 물어보는 영역은 바로 이 구간이 되겠네요. 납득이 갑니까? 요 원의 안쪽, 요 원의 바깥쪽, 그리고 요 직선의 요 부분, 그리고 일, 사분면. 그러니까 요거 몇 도야 지금? 아이고.
이거 몇 도야? 이거 지금 사분의 파이잖아. 맞지? 이게 y는 x라는 직선이 되니까. 그럼 끝났네. 자, 원래 큰 원, 큰 원의 넓이는 얼마야? 파이 r 제곱하니까 육 파이죠. 그럼 육 파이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니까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네요. 뭐가? 요 넓, 아니, 그러니까 요 넓이가, 요 넓이가 맞죠? 아이씨, 사분의 파이 하면 되는데 사분의 일을 왜 곱했지? 잠깐만요. 자, 지금부터 그냥 이거 넓이 구하는 거는 초등학교 오 학년들도 풀지. 자, 사, 이게 지금 사분의 파이지. 자, 그러면은, 어, 전체 넓이가 파이 r 제곱 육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 얼마야? 사십오 도가 되죠. 맞나요? 그럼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 이게 팔이지, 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삼 파이가 요 구간에 대한 넓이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빼기. 뭐 하면 돼? 자, 요 원, 작은 원. 자, 파이 r 제곱하면 삼 파이 곱하기, 어, 역시, 어, 팔분의 일을 내주면 되겠죠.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 한, 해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삼 파이네요. 요건 얼마야? 팔분의 육 파이죠. 팔분의 육 파이에서 팔분의 삼 파이를 빼면은 팔분의 삼 파이가 답이 됩니다. 팔분의 삼 파이. 됐습니까? 예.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